네, 안녕하세요. 저는 internal branding을 담당하고 있는 최지훈입니다. 어, 저는 회사에서 HRD와 core value 티에프를 리딩을 하면서 조직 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을 HR이나 조직 문화가 아니라 어, 브랜딩 일을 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분들께서 브랜딩이 그냥 외부 고객과의 관계로 이해를 하셨을 것 같아요. 외부 고객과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특정한 가치를 공유하고 신뢰를 구축해 나가는 그 과정을 브랜딩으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브랜딩은 내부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믿음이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에게 전달되는 과정을 저는 브랜딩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HR 하는 모든 분들은 저는 내부 브랜딩을 하는 담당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최근에 정리를 해서 그래서 인터널 브랜딩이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제 생각에 공감해 주시는 많은 독자들을 만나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직원 경험이라는 말은 이제 직원과의 관계도 이제 외부 고객들과 동일하게 파트너십으로 여겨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전통적으로 사실 어떻게 보면 내부 구성원들이 이전까지는 뭐 피고용인이나 노동자로 인식이 됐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직 안에서 좀 자원이라는 측면으로 이해가 되어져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수평적 조직 문화, 문화라던가 뭐 agile이나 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구성원들을 보는 관점이 바뀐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어, 수평적이고 현업에서 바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함께 성장해야 할 파트너라고 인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HR의 고민은 함께 성장해야 할 파트너들이 조직 안에서 제대로 성장을 하면서 더 큰 시너지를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역할을 해야 하는가에 그 방점이 찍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책에서도 언급한 이야기인데 한 영업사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만약에 그 영업사원이 조직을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굉장히 조직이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고 동료나 타인을 보는 시선도 굉장히 고가운 시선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런 영업사원이 고객을 만난다고 했을 때 그 서비스에 담겨있는 진정한 가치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까? 아, 저는 그렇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럴 경우에 그 영업사원은 자기 일에 대해서도 스스로 굉장히 큰 괴리감을 느낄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면 언제라도 이 조직을 탈출할 것인가라는 그런 소망을 갖고 아마 직장 생활을 하게 될 텐데, 만약에 그 영업사원이 이탈했을 때 조직은 분명히 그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인력을 뽑는다던가 다시 그 사람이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뭐 교육에 투자를 한다던가 이러한 비용과 시간이 소요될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조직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 또 다른 어떤 손실로 남겠죠. 어, 이처럼 조직에 대해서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 믿음, 신뢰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조직의 성공 요소로 긴밀하게 예, 그 영향력을 주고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조직은 수직적인 측면에서 수평적인 측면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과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소수가 가지고 있는 권한으로 인한 독점적인 의사결정 방식에서 이제는 agile과 린으로 대표되는 굉장히 수평적인 조직 문화, 그리고 현업에서 즉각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어떤 민첩한 의사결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요즘에 요구되고 있는 조직 운영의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직원 경험이라는 것도 현업에서 구성원들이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주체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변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를 자기다움을 살리고 우리다움을 살려서 다시 우리다움이 자기다움으로 넘어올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무슨 말이냐면 자기다움이라고 하는 건 스스로 가지고 있는 고유의 사유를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 사유를 조직 안에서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실천으로 이어주는 과정을 도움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각각의 개인들이 고유성을 가질 수 있을 때 조금 더 실천적인 장면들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이 모여질 때 조직 안에서 공통의 시너지, 우리다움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우리다움이 좀 완성이 되었을 때 그게 개인에게 영향력을 주고받으면서 개인의 가치관도 다시 정리되고 완성된다라고 보거든요. 어, 이러한 과정들에서 개입을 하면서 조금 더 어, 개인 차원에서의 고유성을 살리고 조직 차원에서의 시너지를 동시에 만들어내는 그러한 직원 경험이 요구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